아, 부활전 딱 끝났나.
나 밑으로 한번 가볼게. 어?
아, 봤는데.
어.
푸시하나?
붙는다. 푸시한다. 아니다, 아니다. 푸시 안 한다.
어, 차 탄다, 차 탄다. 살리러 간다. 내 친구 살리러 간다. 앞에 차?
미드샷 하면.
나이스.
나이스!
왜 안 끝난 건데?
복귀전인가 봐, 한 명. 너 둘 잡은 거 아니야?
어.
복귀전 없을걸요?
근데
쟤 아마 세동계일 듯.
아, 그런가?
1kill밖에 안 들어왔어, 근데.
예, 저도 못 가가지고 복귀전. 쟤네 친구도 못 갔을 거예요. 뒤에 움직이는데?
어, 저 새끼 살아났나 보다.
아, 저 친구가 부활전이었, 아, 저거였네. 세동기였네. 도망가 보네. BRDM 탔다. 갈아버리자. 친구 복수하러 오는. 차 오른쪽.
왜 기절이지?
아, 쟤네 아무도 없는 것 같아.